저녁 때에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자유한국당 당직자들이 일괄 총사퇴를 결의를 하고 대표께서 쇄신과 보다 강도 높은 변화의 길을 가실 수 있도록 열어드리자라는 결의를 이미 한 바 있습니다. 당대표께서 단식 투쟁 기간 동안에 당에 큰 변화가 필요하다는 점을 뼈저리게 절감하셨다고 합니다. 박맹우 사무총장을 비롯한 당직자들이 오늘 큰 결단을 내려주신 덕분에 당직 인선을 통해 당이 국민들의 목소리를 경청하고 국민들이 원하는 모습으로 바꾸고자 노력하였다라는 점을 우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인선 배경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보다 젊은 연령대의 당직자, 초재선 의원을 중용하여 당에 활력을 불어넣고자 하였습니다. 둘째, 변화와 쇄신의 모습을 보이기 위해 언론에서 얘기하던 소위 측근은 과감하게 배제하였고 보다 국민 눈높이에 맞는 진영을 갖추고자 하였습니다. 셋째, 수도권 의원들을 당직 전면에 배치해서 중도층과 수도권 민심을 더욱 가까이에서 체감하는 정당으로 탈바꿈하고자 하였습니다. 넷째, 여의도 연구원장의 경우 그간 당내 구성원이 맡아오던 관행을 깨고 외부 인사를 영입하였으며 특히 이번에 여의도 연구원장으로 내정된 성동규 교수의 경우 미디어, 언론 분야에서 많은 경험을 쌓아온 전문가로서 앞으로 당이 언론 그리고 국민과 원활히 소통해 나가는 데 도움과 조언을 주실 것이라 판단했습니다. 이상으로 인선 배경에 대한 설명을 마치고 그럼 주요 당직자 임명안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당무 집행기구입니다. 당헌 제37조에 의거한 직위입니다. 사무총장은 박완수 의원이 의결이 되었습니다. 박완수 의원은 초선이고 경남 창원 의창 출신입니다. 전략기획부총장은 송언석 의원입니다. 역시 초선 의원입니다. 경북 김천을 지역구로 하고 있습니다. 대변인입니다. 대변인은 서울 영등포을 당협위원장인 박용찬 위원장으로 의결이 되었습니다.
상설위원장, 정책연구소장, 보좌기관에 대한 인선 내용입니다. 인재영입위원장은 염동열 의원입니다. 재선의 강원, 태백, 횡성, 영월, 평창, 정선을 지역구로 하고 있습니다. 여의도 연구원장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중앙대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과 교수인 성동규 교수입니다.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이 여의도 연구원장의 경우 이사회의 의결을 거친 후 최고위의 승인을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아직 내정 상태다라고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당대표 비서실장은 김명연 의원, 김명연 국회의원이 맡게 되었습니다. 재선이고 경기 안산 단원갑 출신입니다. 특별기구 구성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당헌 제44조에 의거하여 특별기구를 구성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에 따라 전략기획본부를 구성할 것을 오늘 최고위 의결을 통해서 확정하고 이 전략기획본부 본부장으로 주광덕 국회의원, 재선의 경기 남양주 병 출신 주광덕 의원을 의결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주요 당직자 임명 인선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